제가 자작구나
안녕.
맞아.
해서
드디어 왔다, 내
안녕.
안녕하십니까.
우리 역할을 좀 분담 좀 하자.
아, 아! 나와.
자야 돼? 내가?
나와.
내가 자야 될까?
왜?
내 침대야.
물침대,
아, 맞다, 성터야.
뭐,
클림이랑 어떻게 알았어?
몰라?
음, 뭘로.
어떻게 하게 됐니?
진짜 남매 사이는 아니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내가 어떻게 육지에 있겠니?
아니, 아니 남매였어?
아니야. 갑자기 왜 불륜으로 만들어. 그러지 마. 피자 도착했다고?
응.
그러면은 피자 빨리 먹고 와.
어디, 어디요? 어디서 시켰어요?
피자 빨리 먹고 와.
아니, 아니. 나중에 먹어도 돼.
빨리 먹고 와.
어디 피자요?
그러면은 이거 광질 좀만 하다가 먹으러 갈게.
아니면은 광질하면서 입에다 씹어.
저도 한 입만.
어때?
나쁘지 않은데?
<laughs>
아니, 언니, 언니도 먹어야 돼서 안 돼.
아, 그래? 오케이.
님, 저도 한 입만.
아, 피자 맛있겠다.
나 지금 니네 집 가면 먹을 수 있냐? 와!
그럼 나 여기다 안, 안테나 짓는다.
으,
네. 저거 해줘.
안테나 뚝딱뚝딱.
미친 내 템들, 내 경험치 반토막 났어. 아, 어디야?
피브이피 콘텐츠나 하고 싶다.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뭔 나무 낭비야 저게?
응?
이게 뭔 나무 낭비임?
어, 바다다.
창공의 탑.
<laughs> 안테나 이러고 있네 진짜. 판자로 스프링 만들어놨어.
뭔 스프링 만들어놨다고?
스프링이라니. Brush my teeth.
아.
이호성터 영어 잘한다.
응.
와. 아.
이야,
친구 드디어 다 파놨어.
<gasps> 잘했어. 이제 올라가서 계단 설치해야 돼.
어?
계단 설치해야 돼.
알겠어.
블럭 있어? 아래?
응?
그 상자에 블럭 있어?
마을이다.
아니?
없어?
어, 마을.
아니, 사실이 있어.
그래? 얼마나 있어?
어, 한 세트. 네가 만들어줘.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만들어줘.
선생님, 저 그냥 피브이피 하러 가도 돼요.
와, 어? 우와, 나무, 나무 낭비 쩔어.
아, 이십육, 십육 이랬습니다.
아이고, 난 더럽게 못하니까 마크 유튜브 때려치고 유튜브도 접어버리고 아주 그냥 나가 죽어야겠다.
오케이?
안 돼! 그럴 순 없어.
우와, 누가 물을.
미친.
아니, 뭔데, 이거.
자살기.
아니, 아니, 이거 저희 제작대가 이게 맞을까?
안 되겠다.
응.
아니, 미친.
근데 이건 제가 설치한 게 아닌데, 이건 제가 한 게 아니에요.
<gasps> 당근이다.
응.
당근.
<laughs>
응, 집 각자로 하면 안 돼요.
야, creeper!
어?
이거,
와, 유튜브 각이다. 와, 겁나 유튜브 각.
아니, 펠님, 수준이 그, 저보다 낮으신 것 같아요.
야, 수준 문제가 아니고 이건 유튜브 각이야. 야, 역시 creeper 유튜브를 잘하는 녀석이구만.
아이씨.
리얼.
야, 이거.
어, 으아!
미친.
아, 안 돼. 우리 집 불탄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불 번지잖아.
<laughs>
아니, 그리고 펠님, 펠님.
폭망, 폭망.
저 꼭 니네, 님들 집 가야 됨.
어, 잠깐만, 잠깐만.
폭망. 아, 진짜 성터야! 으.
그래도 한 마리의 유튜브 각을 잡았다.